네, 안녕하세요. 로드마인 철수입니다. 지금 여러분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이 색깔의 마쯔다 MX-5는 전세계에 딱 3000대만 생산한 차량입니다. 마쯔다 로드스터가 처음 출시되고 나서 전세계에 가장 많은 로드스터로서 가장 많은 판매량을 기록하다 보니까 신이 났죠. 이제 열심히 만들어서 어느덧 30년이 된 건데요. 30년이 된 때는 2019년이었고 2019년에 출시됐던 19년식 신차 모델을 저희 고객님 요청으로 저희가 수입을 해왔습니다. 이 차를 찾기 위해서 제가 무려 멕시코, 미국, 캐나다, 독일 이 3국을 전부 다 뒤져가지고 30주년 중에서 새 차가 어떤 게 있는지, 그 새 차라는 거는 연식이 새 차라는 것만 의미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 해당 연도에만 생산됐기 때문에 주행을 하지 않은 차로 잘 보관되고 있는, 그러면서도 가격도 나름대로 합리적이었기 때문에 애를 많이 먹었고요. 원래 이 고객님께서는 하드탑을 원하셨었어요. 하드탑을 원하셨었는데 어쩔 수 없었습니다. 대안이, 신차로 할 수 있는 대안이 소프트탑 모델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가져오게 됐습니다. 이 모델은 번호가 1366번 모델입니다. 어떻게 보면 3000대 중에서는 좀 이른 번호네요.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매물은 단순히 30주년 기념 모델이라서 중요한 게 아니고요. 저희가 이걸 하는 김에 아주 멋진 액세서리들을 한번 달아봤습니다. 한번 여러분도 함께 구경하시면서 만끽해 보시죠. 앞쪽 그릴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번호판을 미리 달아놨기 때문에 지금 이제 번호 보시면은 32 이렇게 써있죠. 끝에가 30주년 기념 모델이라 꼭 어떻게든 30이라는 숫자를 넣어달라고 하셔서 저희가 좀 신경을 써봤습니다. 지금 여기 잘 보시면 그릴 가드가 있습니다. 이 그릴 가드가 원래 없을 때는 그냥 밋밋한 모습이에요. 밋밋한 모습이 나쁘진 않겠지만 이쪽에 이제 훤히 보이는 부분들 때문에 돌이 튀거나 했을 때 이 안에 데미지를 내부적으로 입을 가능성도 있고, 그런 걸 방지함과 동시에 더 스포티함을 두드러지게 보여주기 위해 이런 그릴 가드가 제품이 있는 걸 확인해서 제가 권해드렸습니다. 이분은 이제 좀 멋지게 꾸미고 싶다, 머플러도 꾸미고 싶고 뭐도 꾸미고 싶고 이렇게 말씀하셔서 제가 너무 과하게 하는 거는 MX-5 스타일에 잘 안 맞으니까 좀 뭐랄까 순정 같으면서 그러면서 약간 엣지 있는 약간의 튜닝으로 좀 매력 포인트를 살릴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튜닝만 하자, 제가 이렇게 권해드렸고 고객님도 오케이 하셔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누가 볼 때는 소심할 수도 있지만 누가 봤을 때는 가장 좀 엣지 있는 아이템이 아닌가. 괜찮습니다. 매우 멋있습니다. 뒤쪽으로도 한번 보겠습니다. 원래 그 순정 MX-5를 지금 여러분이 많이 보셨을 텐데, 순정 MX-5의 거의 유일한 단점이 무엇이냐 라고 하면은 뭐 개인분들마다 생각이 다 다르시겠죠. 제가 봤을 때 제일 아쉬운 부분은 머플러입니다. 머플러가 보면 오른쪽 두 개 이게 외롭게 홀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를 주는 아이템을 장착을 해봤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일단 이 순정에서는 얘가 없어요. 얘가 이제 그 리어 스포일러 디퓨저 역할을 하는 건데, 사실 머플러가 이제 더 커지고 시원해진 이 모습이 디퓨저가 없이는 이 매력을 발산시킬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이 디퓨저 제품이 장착이 안 됐다면 그냥 생뚱맞게 그냥 대포 같은 거 두 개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 디퓨저가 이렇게 스포티하게 디자인을 마무리해주면서 적절한 크기의 머플러들이 제자리에 들어가 있는 느낌을 주는 게 바로 이 디퓨저의 역할이죠. 사실 디퓨저의 역할은 그런 역할이 아닌데 이제 드레스업에 있어서는 그렇다 이 말씀입니다. 기존의 MX-5를 보시면 저기 그냥 일반 범퍼처럼 이렇게 돼 있고 머플러 두 개가 이렇게 조그맣게 직경이 좀 작죠. 뭔가 이렇게 맥라렌스러운 느낌의 머플러 디자인입니다. 얘가 이제 울터 스포츠라고 하는 제품인데 이걸 저희가 유럽에서 사왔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자동차지만 튜닝 제품은 이제 유럽에서 좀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서 가져와서 저희도 많이 실험적으로 한 거죠, 사실. 뭐 이게 잘 어울릴지 잘 어울리지 않을지 저희도 확신할 수는 없었어요. 심지어 뭐 이거 주문했는데 안 오는 거 아니야? 막 벽돌 칸초 이런 거 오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안 한 건 아닌데 막상 주문했더니 잘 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걸 두 세트를 주문했습니다. 아, 두 세트 가져오길 참 잘한 것 같습니다. 자, 뒤에서 우리가 볼 것은 이렇게 멋지게 튜닝한 것뿐만이 아니고 두 가지 정도 더 특징이 있습니다. 아, 세 가지가 되겠네요. 세 가지. 첫 번째는 이 샤크 안테나는 남미 버전에는 없어요. 앞으로 나올지 모릅니다. 앞으로 나올지 모르고 뭐 이렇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없어요. 그리고 여기 특이한 거 특징이 하나 더 있습니다. MX-5 저희가 남미형도 저희가 주문을 받고 북미형도 이렇게 공급을 해드리고 있는데 엠블럼이 남미 버전하고 북미 버전하고 다릅니다. 컴퓨터에서 이게 컨트롤 I 딱 글씨 잡고 컨트롤 I 치면 이렇게 글씨 이렇게 딱 눕잖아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컨트롤 I를 다시 눌러서 글을 딱 세우면 남미 버전 이렇게 된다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아니겠죠. 어쨌든 다르게 생겼다. 요것만 봐도 남미인지 북미인지 확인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남미 버전은 soft top에서는 이렇게 순정 후방 카메라를 볼 수가 없습니다. 뭐 대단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순정이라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웅장해지죠, 요즘. 예. 자, 이번에는 휠하고 브레이크를 한번 보실 겁니다. MX-5는 스포츠카잖아요. 뭐 저게 세단이지 이런 사람들도 없잖아 있지만 그래도 스포츠카의 어떤 성능 그 체구에 비해서 경량화의 스포츠카 느낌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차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또 중요하겠죠. 사실 이런 경량화 스포츠카는 브레이크의 성능 그 자체보다 드레스업의 효과도 사실 꽤 있거든요. 그래서 이 브레이크 모양만 봐도 저 차가 제법 달리나 본데? 이런 느낌을 주잖아요.
보시면 이제 브렘보 브레이크가 들어있습니다. 이게 30주년 기념 모델의 특징입니다. 브렘보 브레이크가 이제 앞에 있는 것 치고는 그렇게 크진 않죠. 디스크도 그렇게 크진 않고, 하지만 브레이크 성능이 얘 자체가 그렇게 무겁지 않으니까 충분할 거라 생각이 되고요. 30주년 anniversary라고 써있습니다. Anniversary. 이거 레이즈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휠이 단조 휠이라 이게 forged라고 써있어요. 마츠다 로고가 가운데 멋있게 들어있고요. 우리 이번에 리뷰 찍었던 혼다 타입 R 있죠? 혼다 시빅 타입 R 김민상 선수하고 소개를 해드리면서 휠을 보여드렸었는데 그 휠 모양이 딱 이런 모양이죠. 이 휠 디자인이 많이 이제 레이싱용으로 많이 나와요. 이 30주년 기념 모델 같은 한정판이 아니고서도 북미 버전에는 BBS 휠이라는 걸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BS 휠, 브렘보 브레이크, 빌스테인 쇼바, 레카로 시트, 이런 어떤 스포츠카의 대표적인 액세서리라고 할 수 있는 옵션들이 적용되는 패키지가 북미 버전에는 고를 수가 있어요. 그렇게 고르게 되면 이 휠에 여기 이제 BBS 휠이 들어갑니다. BBS 휠은 18인치가 들어가요.
17인치.
17인치? 편집 넣지 마세요, 이런 거. BBS 휠도 17인치예요. <laughs> 스파이크가 더 스포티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디자인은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17인치가 들어가고 기념 모델의 휠은 언제 봐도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길에서 보기 힘든 휠이니까 그렇겠죠? 문을 열려고 하는데 눈에 들어오는 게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30주년 기념 모델에서 3000대 중에 1366대로 생산이 됐다. 이 3000대 중에 1366대라는 것은요, 전세계 다 합해서 1366대라는 거니까 되게 의미가 있는 거죠. 3000대면 좀 많긴 하다. <laughs> 우리가 남미 버전에서 늘 보던 그런 디자인하고 다른 시트를 만나게 되는데요. 여기 이제 디자인 인테리어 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로 보시면 되겠는데, 하나는 제주 감귤 농장의 색상, 하나는 알칸타라입니다. 한번 제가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시보드 쪽이 이제 알칸타라로 되어 있는데 스티치들이 다 오렌지색으로 통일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기어 노브, 이 기어 노브도 사실 한국에서 MX-5 타시는 분들은 흔히 볼 수 없는 거죠. 오토미션입니다. 오토미션도 수동하고 비슷하게 생겨서 제가 되게 좋아해요. 엄지 누르고 변속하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핸들에 있는 스티치, 모든 스티치들은 다 오렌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한번 보시면 레카로가 되어 있죠. 알칸타라와 가죽 시트의 이제 조합으로 되어 있는 알칸타라 시트. 포인트는 뭐냐면 헤드레스트 스피커가 있습니다. 그 보스 9개의 스피커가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하다가 음악을 듣거나 전화를 하거나 할 때도 이 스피커를 통해서 귀로 바로 전달되기 때문에 상당히 깔끔한 음질이 들리고, 문을 열어놓고 달려도 소음에 비해서 음량은 깨끗하게 들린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배기음 변화에 따라서 한번 달라지는 걸 볼 겁니다. 이렇게 ABCD가 돼 있어요. 소리가 이거에 따라 달라지는 건데 이 마이크로 들어가는 소리로는 구별이 잘 안 되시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가변 배기로 저희가 작업을 해놨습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소리 잘 들으셨나요? 이게 아마 카메라로 들을 때는 잘 느껴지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가장 크게 하든 가장 적게 하든 소리가 그렇게 크지가 않네요. 소리가 작고 부담이 없어요. 그래서 약간 중저음이 묵직하고 그리고 이제 듣기 좋은 그런 배기음은 맞고요. 길 가다가 막 이렇게 와 하고 달리는 그런 차들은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또 좋은 배기음으로 즐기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만족스럽네요. 이게 제 차가 아닌데도 되게 만족스럽게 출고가 돼서 기분이 좋습니다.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전세계에 단 3000대밖에 없는 마쯔다 MX-5 30주년 기념 모델. 이 차량이 출시되고 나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판매량을 자랑하면서 한국에도 로드마인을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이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요. 북미 버전 그리고 남미 버전 뭐 다양한 버전들이 있으니 가격대에 따라 여러분의 취향에 따라 저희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연락처 나오죠? 여러분 언제든지 문의 주셔서 로드마인에서 마쯔다 MX-5를 즐겁게 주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